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4월 17일 토요일, 현재 시간은 자정을 이제 막 넘긴 시간대가 되겠습니다. 들어온 방 DEESIDE SNOW SPRINT 시리즈고요. A, B, C, D 전 카테고리가 동시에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스타트 했고요. 총 23km를 달리게 되는데 런던의 클래식 코스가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크리테리움식으로 한 4바퀴 정도를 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한 uphill 코스는 없고 스프린트 구간이 한번 나오죠. 붉은색 도로로 페인트 칠이 되어 있는 스프린트 구간 한 4번 정도 세려 밟아야 되는데, 글쎄요, 저녁 먹고 이 시간대에 처음 이제 로라 타보는데, 옆집 아랫집에 그동안 로라 한 1년 넘게 타면서 그렇게 어떤 불편함을 호소하셨던 분들이 없으셨는데, 저도 이제 가급적이면은 취침 시간에는 하지 않았었는데 큰 어떤 말씀들이 없으셔가지고, 여하튼 저희 아파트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로라 타는 공간은 그래도 좀 베란다에 위치해 있어서 좀 덜 하지 않을까. 겨울에 진짜 이 베란다에서 로라 타면서 발가락이 얼 것 같은 기분도 들어보고 그랬었는데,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그래서 캠핑용 난로도 피고 별짓을 다 했었는데, 결국은 로라를 타다 보면 몸의 어떤 체열 때문에 막 성에가 끼고 창문에 발만 시려운, 발가락만 시려웠던 그러한 겨울이 지나간 지 벌써 이제 한 두세 달이 지나갔죠. 4월 달이면 그래도 한 1, 2월까지는 추웠으니까 한 두세 달이 벌써 훌쩍 훌쩍 그냥 지나갔네요. 저녁 때려 먹고 도저히 소화가 안 돼가지고, 민기적 민기적 되다가, 로라나 한판 탈까 하고선 탔는데, 딱히 들어갈 만한 방이 없어가지고 그냥 짧게 탈 수 있는 거 선택해서 들어왔는데, DEESIDE SNOW SPRINT 시리즈, 어떤 동호회에서 주최해서 하는 것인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간에 일단은 지금 열심히 달려보고 있습니다. 붉은색 도로 나오죠. 그러면 이제 스프린트, 스프린트 라인 시작됐고요. 너무 과하게 페달링 하면 또 소음이 날 것 같아서 그냥 스무스하게 페달링 하면서 오늘 그냥 완주만 하자. 토요일이어서 좀 하루 정도 휴식을 취하려고 했었는데 이것도 버릇이 돼가지고 또 안 타면 또 허전하고, 제가 하루 몇십 킬로씩 엄청 과하게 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매일매일 타고는 있습니다. 어디 아픈 곳 없이 약간의 어떤 근육통 정도만 있고 관절이나 이런 데는 글쎄요, 아픈 적이 없어가지고, 저의 철칙은 아프면 쉰다, 병원 간다, 치료받는다, 요 주의자이기 때문에, 어디 아파서 병원 갈 정도는, 또 그렇게 고통을 안고선 타본 적은 없어가지고, 입문 초에 자전거를 타다 다쳐본 적은 없고, 야구를 하다가 다쳤는데 그때 우연찮게 이제 대퇴사두가 파열되고 장경인대가 일부 좀 끊어지는, 굉장히 큰 부상을 입었었죠. 그때 생각하면은 제가 그때 당시에 퍼스트 수비를 하고 있었고, 공격을 하고 퍼스트 베이스로 달려가다가 1루수 보시던 분이, 글쎄 보통 베이스 밟은 발을, 뒤로 빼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분이 좀 약간 고의적으로 그렇게 하는 행위들을 여러 차례 한 적이 있었다, 그런 얘기를 듣고선 열받아가지고 빠따 들고선 쫓아가려고 했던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전치 한 8주 정도 진단 나왔고요. 2주 차 때까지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때 멍든 거, 무지개 멍들듯이, 돈가스 망치 갖다 고기 두드려 패는 것처럼 왼쪽 허벅지 자체가 아예 다 작살이 났어가지고, 여하튼 치료하면서 그냥 꼼짝없이 쉬었었죠. 근데 그때 느낀 거는 아프면 그냥 쉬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고통을 감수하면서까지 이러한 취미생활을 즐길 필요는 전혀 없죠. 티셔츠가 흠뻑 젖었네요. 마지막 네 번째 바퀴 피니쉬를 하고 이제, 그렇다고 이제 지금 피니쉬 스프린트 라인이 피니쉬가 아니었죠. 약 700m, 앞쪽으로 좀 더, 이동을 해야 되고요. 앞쪽에 파란색 바리케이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습관이란 게 참 무섭다라는 말, 하루라도 좀 건너뛰어도 되는데 특별히 몸이 아프지 않았었기 때문에, 밤늦은 시간 로라질 한번 해봤습니다. 들어온 방은 처음 들어오는 방이었었는데, 스프린트 시리즈라고 해서 보니까 아마 다른 스케줄이 계속 이어지는 거겠죠. 여러 가지 이벤트 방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수준에 맞게, 저는 일반 그룹 라이드보다는 그냥 짧고 굵게 끝나는 레이스가, 잘 맞는 것 같고, 그나마 좀 열심히 타는 게 레이스인 것 같고, 그냥 일반 라이딩 같은 경우는 잘 안 타게 되더라고요. 열심히 타질 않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늦은 밤 로라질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